이렇게 돼 있더라고. 그래서 돼지국밥을 시켰지. 동영상이야?
응.
음. 돼지국밥을 시켰는데 아니 돼지 끝부분에 털이 막 박혀있고 어? 비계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빠는 못 먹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빠 조금만 먹고 이렇게 많이 남겼거든? 근데 주변 사람들이 아빠가 느끼기에는 약간 아, 저 삐쩍 말랐는데 되게 적게 먹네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응? 그랬어요. 그래서 다음에 재인이랑 우리 집 밑에 아재국밥 가자. 거기는 깔끔하게 맛있거든? 알겠지요? 그리고 엄마 근무하는 학교 앞에도 돼지국밥 맛집이 있으니까 거기도 한번 가보고. 벌써 신나? 재인 돼지국밥은 뭔지 알겠어? 돼지도 뭔지 모르겠지? 음. 아이고 우리 귀염둥이.